기롱사형의 침대는 방에서 왼쪽이야. 가서 기롱사형을 깨우고 오렴.
벌써
기롱사형은 일어났나? 이쪽이야. 영목사형이 기다리셔. 어서 가자.
막내야, 왔느냐? 그런데
막내야, 내가 무성사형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따라와. 나를 따. 저기 어딘가에 무성사형이 있을 텐데.
드디어 오늘인가? <laughs> 질주 점프 상태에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활강을 할 수 있지.
어, 조회 시간에 늦겠다. 어서 가자. 막내야, 어서 와. 다들 기다리고 있어.
그러니 그럼 다들 오늘도 열심히 무공 수련에 정진하거라. K키를 레벨이 오르면 K 책장에서 나가서 왼쪽 나가서 나가서 왼 나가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연무장이 보일 거다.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F키를 누르면 나와. 그럼 우선 네가 얘들아, 막내가 오늘부터 홍문파에 발키를 올라가서
막내야, 축하해. 막내야, 축하해.
막내야,
훈련
정말 잘하지
잘
모두 해주거라.
말라고.
축하해.
아니, 홍문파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도 열심히 수련해라. 막내 너는 기본 무공부터 배워야 하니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고 보니 오늘은 무성이도 수련을 돕기로 했지. 무성이도 함께 가자.
네.
마음 단단히 먹거라. 자, 그럼 무성이는 맞은편에 자리를 잡거라.
네, 사형.
서로 사제간의 예. 그럼 이제 수련을 시작한다.
잘 부탁한다, 막내야. 움직임이 좋구나, 막내야.
다음 수련을 시작한다. 그만하면 됐다.
수고했다, 막내야. 그 고생 많아.
수고 많았다, 무성아. 그럼 다른 사제들도 부탁하마. 서신을 다 읽었느냐? 시험은 자, 이제 마지막이다. 어서 가자.
오늘은 강도를 높여보겠다.
집중하자, 집중.
시험의 동굴은 여기서 왼쪽이다. 이제 거의 다 왔다. 서둘러라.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이곳부터는 혼자 힘으로 극복해야 한다.
네가 홍문파의 새 정식 제자냐? 탈진 상태가 되면 원 밖으로 나가 운기조식을 해보거라. 원 안에서 운기조식하다니 제정신이냐? 운기조식은 꼭 원 바깥으로 나가서 해야 한다. 탈진 상태가 되면 원 밖으로 나가 운기조식을 해보거라. 회, 회복약을 먹고 회, 회복약을 먹고 생명력을 회복해보거라.